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5분 묵상. 오늘은 이사야 54장 1절에서부터 10절 말씀을 통해 슬픔을 찬송으로 바꾸시는 언약을 붙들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은 홀로 된 여인과 같습니다. 하나님께 범죄하여 타국 땅으로 끌려온 모습은 버림받은 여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수치를 사라지게 하고 변함없는 사랑하심으로 인해 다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회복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흔들리지 않고 변함이 없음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말씀을 통해 두 가지 영적 교훈을 발견합니다. 첫째로, 믿음을 굳건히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순종해야 함을 깨닫습니다. 이스라엘은 아이를 잉태하고 싶어도 잉태하지 못하는 여인과도 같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고통스럽고 괴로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아무 소망이 없어 보이는 이스라엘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개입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토록 바라고 원하던 일이 실현될 것이니 믿음으로 반응하고 기뻐함을 가지라는 명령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2절에서 장막터를 넓히되 아끼지 말고 널리 펴는 것입니다. 좌우로 길게 하는 것입니다. 상상할 수 있는 최고로 큰 장막을 만들어 보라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테니 믿음을 굳건히 하고 순종할 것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사망이 왕노릇함 아래 비참하게 놓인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기쁨과 장래의 소망 있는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영생을 소유한 자가 되었습니다. 창조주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느냐 물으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느냐 또한 물으십니다. 그렇다면 장막을 넓히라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기쁨으로 충만하도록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위로하심과 약속을 붙들고 삶의 장막을 넓혀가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신속히 회개하고 하나님께 들어갈 힘을 얻습니다.
본문 9절은 하나님께서 다시 노하지 아니하며 책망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10절에서 하나님의 자비는 결코 옮겨지지 않을 것이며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심으로 우리를 치유하고 회복시켜 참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실수하고 넘어지며 잘못했을지라도 변함없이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인하여 결코 끊어질 수 없는 하나님과의 영원한 언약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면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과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아감은 잃어버린 한 사람을 얻으시는 하나님의 큰 기쁨과 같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혹 잘못된 길을 걸어가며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고 있다면 신속히 회개함으로 옳은 길을 따르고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크신 기쁨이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슬픔이 찬송되게 하실 것입니다. 약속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힘의 근원입니다. 노아와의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은 또한 자기 백성과 화평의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평화의 언약을 누립니다. 이제 우리는 슬픔 가운데 낙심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꽃과 같이 아름다움과 영광을 지닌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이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한마음으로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순종할 힘을 주옵소서. 상황은 낙담되고 회복의 기미는 없어 보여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소서. 주일학교 여름 사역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옵시고 기쁨과 소망이 풍성한 시간 되게 하소서.